안녕하세요. 평창군의 소식과 이슈를 주민의 시각에서 만들어가는 해피 칠백 방송 칠백뉴스입니다. 올해 제사 회 평창국제평화영화제가 평창군 대관령에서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육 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폐막식은 갑작스런 돌풍으로 메달프라자에서 열지 못하고 이공일팔 동계올림픽 기념관 이 층 세미나실에서 마무리를 가졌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평창국제평화영화제는 사회째를 맞으면서 운영면이나 지역과의 상생에서도 그전과는 다르게 많이 발전되고 호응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일단 눈에 띄는 것은 지역 주민들의 참여와 관심입니다. 이번 영화제에 평창군에서 공무원을 강제 동원했다는 의혹이 있었지만 아이들의 손을 잡고 영화 프로그램을 살피는 주민들의 모습이 더 많았다고 지역 주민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영화제 개막날에 김진태 강원도지사 당선자는 평창국제평화영화제 등 불분명한 행사 지원 더는 없다 며 평창국제평화영화제를 예를 들어 예산 지원을 중단 또는 삭감을 예고하였습니다. 사 년 동안 사회에 영화제를 치르면서 약 일백억 원의 예산과 시간이 투자된 평창국제평화영화제를 더욱 활성화하고 확대하여야 한다는 주장들도 제기되고 있어 내년도 김 당선자가 진행하는 예산 지원 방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평창국제평화영화제는 강릉국제영화제와 더불어 강원도에서는 유일한 국제영화제이고 올해 팔월에 개막을 앞둔 정동진 독립영화제는 이십사 회를 맞습니다. 현재 강릉영화제는 김홍규 강릉시장 당선인이 최근 현안 업무보고 과정에서 오는 십일월로 예정된 제사 회 강릉 국제영화제 폐지를 주문한 것으로 확인되어 앞으로 평창국제평화영화제가 강원도에서는 유일한 국제영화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관령면 농촌중심지 운영위원회는 문화행사와 축제를 정치적 논리로만 보지 않고 예술과 문화 창달의 순수한 가치로 판단하고 발전을 모색해야 하며 균형 있는 지역 발전을 위해 모두가 더욱 노력해 나아가야 할 것이다 라며 강원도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해피 칠백 방송 칠백뉴스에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